안녕하세요. 벨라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 이기적 컴활 일 급 실기 교재의 실전 모의고사 육 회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로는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가 나와 있는데요. 차량 재고 시트에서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 기능을 사용하여 분당 자동차의 데이터를 다음 조건에 따라 에이 쓰리 셀부터 표시하시오. 표시하려고 하는 위치가 에이 쓰리 셀이기 때문에 셀 포인터를 에이 쓰리 셀에다 갖다 두시고 데이터 메뉴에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 그룹 안에 기타 원본 마이크로소프트 쿼리로 들어가 주세요. 데이터 원본 선택에서는 엠에스 액세스 데이터베이스를 더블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데이터베이스 선택에서 가져오려고 하는 파일은 분당 자동차 파일이기 때문에 이 분당 자동차 파일을 선택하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이 파일은 이기적 컴활 일 급 실기 폴더 안에 스프레드시트 모의고사 폴더 안에 들어있는 외부 데이터인데요. 실제 시험장에 갔을 때는 C 드라이브 안에 오에이 폴더 안에 외부 데이터가 들어있기 때문에 꼭 그 경로를 찾아가서 그 경로 안에 있는 외부 데이터를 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일단 연습으로 하고 있는 중이니까 왼쪽에 있는 분당 자동차 파일을 확인 버튼 눌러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쿼리 마법사 창이 뜨는데 쿼리에 포함시킬 데이터 열을 지정합니다. 사용할 수 있는 테이블과 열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에 차량 재고 테이블이 들어 있습니다. 문제에서도 나와 있듯이 차량 재고 테이블 안에 필요한 필드들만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 기호를 눌러주시고 필요한 필드인 차량 코드 더블클릭, 제조회사 코드 더블클릭, 차종 더블클릭, 판매가 더블클릭, 입고 수량 더블클릭, 판매 수량 더블클릭, 재고 수량을 더블클릭해서 가지고 오면 됩니다. 다음 버튼 눌러주시고요.
문제 조건을 보니 차종 중에 대형 세단은 제외하시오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차종을 선택하신 다음에 제외할 시작값을 선택해 주시고요. 대형 세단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어떠한 필드에서 어떠한 값을 가지고 올 건지 조건을 지정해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문제에 나와 있는 조건에 맞게 잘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버튼 눌러주고요. 이 부분에서는 정렬의 순서를 지정하는 부분입니다. 문제에서 보니까 첫째 기준은 차량 코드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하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차량 코드를 선택하시고 옆에 차수는 오름차순이 선택되어져 있으면 됩니다. 둘째 기준은 판매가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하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다음 기준에다가 판매가를 선택해 주시고 오름차순 정렬이 선택되어져 있는 상태로 다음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마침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데이터가 들어갈 위치를 선택하라는 부분에 기존 워크시트 에이 쓰리 셀이 잘 선택되어져 있으면 우리 문제에서는 에이 쓰리 셀부터 외부 데이터를 가지고 오라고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잘 선택되어져 있으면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외부 데이터는 조건에 맞게 잘 가지고 와졌으면 맞게 잘 해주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 문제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입고 현황 시트에서 다음과 같이 고급 필터를 수행하시오. 고급 필터 문제가 나왔을 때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각 필드에 관한 조건을 직접 지정해주는 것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함수를 이용한 조건을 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문제에서는 차종이 소형이다, 입고 수량이 삼 이상이다 라고 조건에 써져 있기 때문에 필요한 필드를 먼저 복사해서 조건을 적는 위치에 붙여넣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필드인 차종을 먼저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입고 수량 필드도 선택해 주세요. 컨트롤 C 카피해 주시고 조건을 적으라고 되어져 있는 위치인 에이 이십일 셀을 클릭하신 후에 컨트롤 브이 두 개 필드를 붙여넣기 합니다. 차종이 소형이다 라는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차종 필드 아래쪽에 소형이라고 조건을 적어주시고 입고 수량이 삼 이상이다 라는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이상 부등호를 먼저 적은 다음에 숫자 삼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문제에 보니까 모든 필드를, 데이터의 모든 필드를 고급 필터를 이용해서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필드들이 몇 가지 있다라고 나와 있네요. 따라서 차량 코드 컨트롤 키 누르시고 제조회사 코드, 차종, 판매가, 판매수량, 재고수량 필드를 컨트롤 씨 카피해 주시고요. 결과를 나타내라고 하는 에이 이십오 셀을 클릭하신 후에 컨트롤 브이로 붙여넣기 해주시면 필요한 필드들만 필터링 되는 데이터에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고급 필터를 하기 위해서 셀 포인터를 데이터 영역에 아무 곳에나 갖다 두시고요. 데이터 메뉴에 고급을 눌러줍니다. 결과는 현재 위치에 필터를 할 게 아니라 다른 장소에 복사해서 나타낼 거기 때문에 다른 장소에 복사를 선택해 주시고요. 목록 범위는 자동적으로 데이터 범위가 선택되어져 있어야 됩니다. 만약 이 범위가 잘 선택되어져 있지 않다면 목록 범위를 에이 쓰리 셀부터 아이 십구 셀까지 잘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조건의 범위는 방금 조건을 적었던 차종부터 해서 입고 수량까지 범위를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복사 위치는 차량 코드부터 재고 수량까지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확인을 눌렀더니 이렇게 세 개의 행이 차종이 소형이며 입고 수량이 삼 이상을 의 조건을 만족하는 세 개 행의 데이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서는 차종이 소형이고 이고라고 나와 있었기 때문에 저는 and 조건으로 이렇게 조건을 같은 행에 적었습니다. 만약에 문제에서 이거나 라고 나와 있었다면 오어 조건으로 인식이 되는 거기 때문에 조건을 적으실 때 이렇게 필드명은 나란히 조건은 한 행 아래에 적어줘야 차종이 소형이거나 입고 수량이 삼 이상인 둘 중에 하나의 조건에만 만족을 하더라도 여기 필터링 되는 데이터에 나타날 수 있는 오어 조건으로 적게 되는 겁니다.
문제에서는 AND 조건으로 나와 있었기 때문에 제가 나란히 이렇게 조건을 적은 거고요. 그 두 개 다의 조건을 만족하는 데이터만 아래에 필터링 돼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삼 번 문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부 서식을 설정하는 문제인데요. 에이 포부터 아이 십구 영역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조건부 서식 문제는 항상 조건부 서식을 넣는 범위를 잡으실 때 대부분은 위에 필드명을 빼고 아래쪽 데이터 영역만 잡아주면 됩니다. 에이 사부터 아이 십구까지의 영역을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요. 저는 방금 에이 사를 선택한 다음에 Shift 키를 누른 채로 아이 십구까지 선택을 했으니까 이렇게 데이터 영역이 선택이 되어졌습니다. 홈 메뉴 안에 조건부 서식 메뉴로 들어가 주시고 새 규칙으로 들어가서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문제에서 규칙 유형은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을 이용하라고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방금 제가 들어왔던 그 경로로 들어왔던 것입니다. 자, 여기서는 left 함수를 사용해서 제조회사 코드가 에이치디씨로 시작하는 자료의 행 전체에 대해 글꼴 스타일은 굵게, 글꼴색은 파랑으로 적용하는 조건부 서식을 작성하라고 되어져 있네요. 자, 수식을, 다음 수식이 참인 값의 서식을 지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 안에 수식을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left 함수를 쓰기 위해서는 는등호 먼저 찍어주시고 left 함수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left 함수 안에는 제일 첫 번째 인수로는 left 함수가 추출하려고 하는 글자를 먼저 클릭해줘야 됩니다. 제조회사 코드가 에이치디씨로 시작한다라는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제조회사 코드의 첫 번째 데이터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비 포 셀이 절대 참조의 형태로 달러 기호가 사이사이에 들어가진 형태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조건부 서식을 하실 때는 이렇게 절대 참조의 형태로 되어져 있으면 제조회사 코드의 비 사 셀, 첫 번째 셀밖에 검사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첫 번째 셀부터 아래 셀로 내려가면서 검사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비 사 셀이 절대 참조의 형태로 되어져 있으면 안 되고요. 에프 사 버튼을 한 번, 두 번 눌러서 B열은 절대 참조로 되어져 있지만 사행은 상대 참조로 바뀔 수 있는 형태로, 즉 혼합참조의 형태로 적혀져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B열은 고정되어져 있고 행 부분은 바뀌어 내려가면서 제조회사 코드의 왼쪽에 세 글자를 추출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어져 있는 상태로 쉼표 한번 찍어주시고 삼을 넣어주시면 제조회사 코드의 왼쪽에서부터 세 글자를 추출하게 됩니다. 바로 닫고 그 left 함수로 세 글자를 추출해낸, 왼쪽에 세 글자를 추출해낸 그 글자 부분이 에이치디씨와 같아야 되기 때문에 큰 따옴표를 해주시고 에이치디씨와 같다라는 조건을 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수식이 참인 경우에, 즉 쭉 내려가다가 에이치디씨를 만나는 경우에 서식은 글꼴 스타일은 굵게, 글꼴 스타일 굵게 선택해 주시고 글꼴색은 파랑으로 적용하라고 되어져 있으므로 글꼴색 여러 가지 색깔 중에서도 딱 파랑으로 나오는 표준색의 파랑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조회사 코드가 왼쪽에서 세 글자를 추출했을 때 에이치디씨로 시작하는 제조회사 코드가 있다면 해당하는 행 전체에 파란 글꼴 스타일은 굵게, 글꼴색은 파랑색이 적용이 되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조건부 서식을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차량 입고 현황 시트에서 다음과 같이 페이지 레이아웃을 설정하시오 라는 문제가 나와 있네요. 페이지 레이아웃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페이지 레이아웃 메뉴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인쇄될 내용이 페이지의 정 가운데에 인쇄되도록 페이지 가운데 맞춤을 설정하시오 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이 페이지 가운데 맞춤은 페이지 설정의 오른쪽 끝에 보시면 조그만한 화살표가 있는데 그것을 클릭해 주세요. 거기 페이지 설정 안에 여백 탭에 들어가 보시면 페이지 가운데 맞춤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가로와 세로 부분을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아래 조건을 보니 매 페이지 하단의 오른쪽 구역에는 페이지 번호가 표시 예와 같이 표시되도록 바닥글을 설정하시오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그렇다면 페이지 설정에 머리글 바닥글로 들어가서 바닥글 편집을 눌러주시고 바닥글 편집 안에 하단에 오른쪽 구역이라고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이 오른쪽 구역에 이렇게 비워져 있을 거예요. 오른쪽 구역에 현재 페이지 번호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현재 페이지 번호는 여기 보이시는 이게 현재 페이지 번호고요. 그 옆에 있는 건 전체 페이지 번호를 의미합니다. 만일 문제에서 날짜를 삽입하라 하면 요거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 시간을 삽입하라 라고 하면 요걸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그 옆에는 파일 경로를 삽입, 파일 이름 삽입, 시트 이름 삽입, 그림 삽입 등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건 현재 페이지 번호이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눌러주시고요. 한 칸 띄고 페이지라고 적혀 있네요. 한글로 페이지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바닥글 구역 오른쪽에 현재 페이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에이 원부터 아이 이십팔 영역을 인쇄 영역으로 설정하고 용지 방향을 가로로 설정하시오라는 조건도 있기 때문에 그것은 시트로 들어가 보시면 인쇄 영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 에이 원부터 아이 이십팔 영역을 인쇄 영역으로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에이 원부터 선택해 주시고요. 아이 이십팔 영역까지라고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아이 이십팔은 여기까지네요. 그래서 아, 네, 여기까지네요. 그래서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아이 이십팔을 선택해 주시면 에이 원부터 아이 이십팔 영역이 인쇄 영역에 들어가게 됩니다. 용지 방향을 가로로 설정하시오라는 조건은 페이지에 가보시면 용지 방향을 가로가 있기 때문에 그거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다른 조건이 더 있는지 한번 살펴봤더니 이제 다른 조건은 없기 때문에 방금 우리가 했던 페이지 설정이 잘 되어졌는지 인쇄 미리 보기를 눌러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봤더니 용지는 가로형으로 되어져 있고 아래 하단에 페이지 번호도 현재 페이지 번호도 잘 나오고 있고 가로 세로 가운데 정렬도 잘 되어져 있고 인쇄 영역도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설정했던 부분은 잘 되어졌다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홈 메뉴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